우리 셀리셀링 유튜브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해주세요.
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해주세요.
<clears throat> 셀리님, 제가 여자한테 고백했는데 만나는 사람이 있는데 밥은 먹겠다는데 이게 뭘 의미하는 건가요? 거절하기 미안해서 밥 먹는 건지 진짜 모르겠어. 상담 좀요. 라고. 뭐야?
호구 잡힌 거지.
아, 응.
그냥 당신은 지갑이 된 거예요.
아, 그런 거 되게 빠삭하다.
네, 당신은 지갑이 된 거예요, 여러분. <laughs> 만나는 여자 왜 만나요? 남자친구 있는 여자를. 지갑이에요, 지갑. 돈 그런 데다 쓰지 마요. 그런 여자 쓸모가 없어요.
팬가입. 저희한테 팬가입이나 해주세요. 저희 100원이잖아요, 100원.
맞아요. 차라리 우리는 진심을 다해서 이야기를 하지.
응, 응, 응.
에, 눈뜨기 힘들어요. 여러분, 거기다 돈 쓰지 마요. 답이 없는데요, 거기. 자기가 자기 입으로 얘기한 거잖아, 남자친구 있다고. 지갑이 된 거예요. 자, 다음 질문. <laughs> 소설 쓴다, 이제. 다들 소설 쓰신다.
충격만. 아, 스매길이 또.
언니가 잡아줘. 아, 불쌍해.
사장님!
망했어, 언니. 이건 망한 거야. 봐봐, 여러분. 이렇게 약간 착각을 하고 희망을 갖는 순간 완전한 <laughs> 지갑이 되는 거예요. 그냥 심심할 때 만나고 싶고, 배고플 때 만나고 싶은 거예요. 그런 희망을 가지면은 이게 망하는 거예요.
사원님.
사호님 누구야?
사원님?
사호님 뭐라 그랬는데? 어? 사호님 어딨어? 사호 어딨어, 사호. 사호, 저 혼자 이야기하고 있어. 사호님 안 계시네.
응. 응, 사원님 없는데?
사호님이 없어. 쟤 왜 사호야?
응. 응.
사사인지요? 뭐야?
응. 응.
아영 다음.
음. 음.
그냥 심심할 때 밥 먹고 있고 심심할 때 그럴 사람인 것 같은데.
여자 생각하고 남자 생각하고 또 틀린가 봐. 응.
그런 여자 만나지 마요.
응.
답이 없어. 왜? 내가 화장하고 오면 여자 같아져요.
응, 어디 가?
응? 응?
어디 어디 안 가? 남동생 아니야? 여동생이야. 발언권이 없다고? 뭐가 묻었는데?
몰랐죠? 배부르다 이제.
배불러 벌써? 왜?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응.
29? 자, 여자분이 29 정도면 <laughs> 답이 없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네. 왜?
동생을 살펴보는데.
저분 그냥 지갑이 되시기로 한 거야.
음.
화이팅!
화이팅!
일단 해보고 싶은 건 다 해봐야죠.
응. 뭐 그럴 수도 있지.
맞아.
응. 어장 관리하는 거네.
응.
남자친구 있다고 말했는데.
그냥 대놓고 어장 관리하겠다는 거지.
음.
응.
대놓고.
응.
음.
응. 대놓고 자기 이제 그게 없는 거지.
음.
죄책감을 가질 필요도 없는 거지.
와우. 음.
자기는 남자친구 있다 이미 얘기했으니까.
음.
빠져나갈 구멍을 이미 만들어놨으니까.
음.
응.
셀링. 음.
감자튀김 다 그거 됐다.
음.
슬퍼. 응. 여러분들 우간다를 직접 안 가봐서 그러는데 황인하고 흑인은 완전 달라요.
너랑 최근 오빠랑 뭔가 잘 어울린대. 응.
저희가 지금 24시간 방송 중이라서 한 12시간 좀.
언니 안 무거워?
좀 무거워. 셀링님은 솔직한 게 매력이라고.
감사합니다.
응, 맞아. 착해졌다고 감사합니다.
아, 진짜 내가 팬가입이라도 하고 얘기해요. 진짜 자꾸 막 시키기만 해. 어? 그냥 팬가입 안 할 건 그냥 생긴 대로 살게 내비둬줘요 좀. 내가 뭐라도 주면서 얘기하면은 네, 네 하면서 바르겠다. <laughs> 그걸님 바랄게요. 네. 알겠어요. 틴트 먹는다. 틴트. 틴트 바르래서 틴트 먹는다. 해운대나님 안녕하세요.
응. 병아리다.
자, 이번에는 뿅알님이야?
응.
이번에는 감자튀김을 먹어볼까요? 언니 먹다 내려놓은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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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응. 그러면 일단 이렇게. 아, 그 최고.
응. 10개 태공.
최고. 엄마 가운, 자본 가운.
처제래 너.
아는 사람이야?
몰라, 오늘 막 이상해. 자기가 2시간 만에 날 꼬실 수 있대. 나오래 만나자고.
왜 나가야 되는데?
오, 추천 누르고 간대. 음.
고마워요.
세근님 물공포증 있다고 물 좀 한 바가지만 얼굴에 부어주래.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공포증 있다는데 내비둬요.
헛소리 하지 말고 잘해요. 응. 헛소리라니?
싸우지 말아요. 새우버거 은근 맛있다.
그치?
자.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채팅이 진짜 108번, 108번 말도 없고. 진짜 원래 안 사랑하나 봐? 응. 진짜 없나 봐.
쭈쭈가 자기는 있다고 주무시나 봐.
응, <clears throat> 있긴 있구나. 진짜 존나 사랑해요. 나고. 딸령이가 뭐야?
닉네임 아니야? 모르겠는데.
오.
마음대로 해요, 마음대로.
응, 사장님 마음대로 하래요.
다 해요, 다. 해보고 싶은 거 다 하시면 돼요.
다 하시래. 응.
별로 안 부담스러워할걸요? 하고 싶으면 다 해요.
응.
대신 그냥 기부하는 거다. 그냥 그 돈은 그냥, 음. 까먹게님 감사합니다.
까먹대진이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음.
응, 노래 부르고 싶어.
내가 그 유명한 만인의 연인 다 내 털어놓고 내 고민거리들.
유명한
근데 이게 뭐야, 난 갈수록 외로워지고 친구들은 모두 연애 중.
근데 이게 뭐야, 난 갈수록 외로워지고
돈 시간 날리는 난 만인의 연인. 그 풍요 속에 빈곤이란 바로 내 얘기.
립싱크 나래.
이건 아니잖아. 넌 힘들 때만 찾아놓고 이런 기분이 썩 좋지 않은 걸.
넌 힘들 때만 찾아놓고
Oh, I need love, oh, I need love. 결국에 나는 혼자 이게 뭐야. Oh, I need love, yes I need love. 나 억울해서 어쩌면 좋아. 그래도 랄라라 룰루랄라라 친구들과 노는 게 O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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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좋아. 이렇게 랄라라 룰루랄라라 아직 솔로라는 게 좀 쓸쓸해도 슬프진 않아.
너무 잘하시네요. 우리한테 고민 상담만 하고 이게 자!
응.
응.
나 이제 씻어야지.
어디 가?
응.
어디 가?
친구 잠깐 만나고 올게.
알겠죠.
응.
언니 이제 30분에 반동할게.
알겠다.
응, 언제 나가는데?
몰라.
알겠어.
응. 응.
셀링 예쁘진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근데 나는 15분 만에 준비를 할 수 없어.
그니까. 근데 이제 방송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응. 우리 셀링 예뻐진 거 보여줘야 되는데. 근데 진짜 방송해야 돼. 힘들어요. 오늘 진짜 12시간 방송했다.